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짱유맹 이어달리기 컨텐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멤버 짱구 담당 소문투, 맹구 담당 민크스, 유리 담당 꼬꼬댁 해가지고 세 명이서 오늘 이어달리기 한번 달려볼 거고, 오늘은 약간 너무 진지빡겜보다는 약간 예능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얘들아 딱 말한다. 우리는 무조건 C진영이 우리 거야.
그 와중 유리 한 명도 없는 거 봐.
야, A턴 아벨란데?
아으.
강나올 뭐야, 강나올.
괜찮아, 우리가 더 쌤.
인정이야. 야, 꼬꼬댁 너 이거 저 도마뱀 좀 치냐?
아, 너무 잘 치지.
오케이, 가봐 한번. 씨. 나 1턴이니까 좀 부담 없이 가도 괜찮지?
아, 그럼.
베스트죠?
분노 모아서 줘?
아니야, 아니야. 내가 모아야 돼. 그냥 분노를 모으지 말자.
오케이, 그냥 줄게 그러면.
아니?
아이씨, 어쩌라고!
<laughs>
나보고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모으지 말고 넘겨.
떨어져 말어.
그 상태로 대시를 다 쓴 상태에서 분노를 모아.
오, 좀 치나본데? 야, 꼬꼬댁에 오더, 꼬더 뭐야, 꼬더.
발음이 좀 이상한데?
아이 왜.
<laughs>
<laughs>
꼬더 맞잖아, 꼬더. 민크스 꼬꼬댁 선윤 해가지고 민꼬선이 레전드라고. 오케이, 분노 모였고, 분노 모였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 2턴까지는 아무 지장 없는 인물이었어. 야, 조심해, 너무 가까이 붙으면 죽어.
그럼. 일부러
알아서 다 조절하는 편.
오케이, 야, 꼬꼬댁 본다.
바로 보여줄게.
잘 보는 중.
유리를? <laughs> 아니, 뭘 보여준다. 가만히 써있는데?
이제 가는 거야, 이제.
오케이, 가봐 한번.
뭔가 방법이 있나 본데?
그러니까 확실히 뭘 좀 알고 플레이하는 게 느껴지잖아.
너 그러고 죽으면 대참사인 거 알지?
아, 아니다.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에이,
느낌 온다.
확실하게 보여줄게.
이제 슬슬 마지막 타이밍이야.
오,
어이구, 야, 하나 또 죽여주고.
오, 보여주나?
일단 2턴 이겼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올챙인데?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으, 저게 아깝네.
아유, 이씨.
아으,
이게 다 꼬더 때문이야.
<laughs>
이 아까운 기가 막히는데 up down한데 뭐. 오, 고고대.
그렇지.
그냥 거에 놀라지 않기.
그거야. 보여줘, 꼬리.
아으, 오,
오!
바로 이거야, 보여줬잖아.
퍼펙트 주지마!
아으,
아유, 진짜 형편없다.
으유, 퍼펙트를 왜 줘, 거기서.
<laughs> 그러면 말을 해줬어야지.
이걸 퍼펙, 아으, 분노로 주는 게 맞을까?
말했어!
<laughs>
아, 분노네.
난 맞다 봐.
<laughs> 야, 분노다. 야, 마지막 아이템 맞지 말고 가라고 내가 시원하게 분노 모아줬어.
알아서 처분하고 가.
오케이.
퍼펙트 하나.
바로 보여줘봐, 바로 보여줘봐.
이거 잡을만하다. 이거 잡을만하다.
인정해. 나이스, 나이스.
그래, 이걸 노리고 분노를 모아준 거야.
바로 그거야.
오.
슈가속? 슈가속? 에어.
극단도 안 해버려.
에휴, 이걸 안 하네.
아쉽네.
1등 했으면 된 거다.
오케이, 인정이야.
이게 졌잖아.
오케이, 짱윤투 좋았다. 나이스, 내가 센터.
그치.
어우, 귀여워. 얘들아, 대포로 날아가면 지게 타죠?
안 타죠.
벨리가.
됐어.
아,
<laughs> 얘들아, 됐어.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형 잘못이야.
이건 잘못이야.
나와. 강민크스. 아으.
형편없다, 진짜.
형은 진짜 큰일 났다.
아유, 밧줄도 못 잡아. 에휴.
씨발.
<laughs>
나 뭐 달려보지도 못하겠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아이씨, 굿이야.
아니, 할 수 있어. 아, 그거 좀 퍼펙트 못 줬어. 에휴, 진짜.
아, 너네가 자꾸 뭐라 하니까 내가 가슴 떨려서 그렇잖아.
이걸 남탓한다고?
역전해줘.
이걸 어떻게 형.
이걸 어떻게 해.
아, 나 원래 이 맵 지게 잘해.
확인. 그래, 난 꼴등은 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오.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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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위치길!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
이거 탄 거야?
탔다.
탄 거임, 탄 거임.
오!
레전드.
오, 3등. 오, 뭐야.
하지만, 오.
2등! 뭐야! 와, 뭐야, 소문투. 너 누구야?
이거지.
뭐야.
나 선윤이야.
아, 지렸다, 야, 지렸다. 와, 나 윗지기 제대로 처음 봤어.
이거잖아.
야, 개쩐다.
바로 그거야.
나 캠 끌래.
<laughs>
한판 잘하고 다시 킨다. 기다려라.
보여줘 민맹구.
할 수 있다, 박민규.
이거야 이거야.
Nice, nice, nice.
나 진짜 개지렸어, 방금.
바로 보여줘. 아!
아, 뭐해!
이건. <laughs>
이거 퍼펙트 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뭐!
아니, 이거는.
유명한.
아니. 아니, 결국은 순위대로 왔잖아.
야, 이거 퍼펙트 주지 마. 야, 굿 줘야 돼, 굿 줘야 돼.
어.
결국 또 그래.
자물쇠 뽑아버려. 자물쇠, 그렇지.
나이스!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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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 뭐야?
아, 뭐해!
에?
아!
나와. 선현 3턴 나와.
안 되겠다. 벌로 선윤 아까 잘한 장면 편집.
어?
<laughs> 자, 편집자님, 그 저 게임할 때 그 화면만 여기에다 넣어주시고, 게임하면 이제 선윤 걸로 해가지고 아시죠?
<laughs> 나이스.
그 약간 좀 진지하게 해서 내가 한 것 마냥 그 좀 아시죠?
오!
형 몇 번째 할 거야?
내가 3턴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장식해봐.
형, 우리가 다 숟가락 젓가락 다 준비해놓으니까 손만 움직이면 돼.
오케이, 알았어. 16첩 밥상에 네가 싹 차려놓으면 내가 바로 그냥 숟가락으로 뜯게.
어,
어, 숟가락을 누구나.
내가 상이랑 그 저거 밥상에 내가 다 만들어 놓을게.
오케이.
뭔데?
너무 쉽잖아, 나한테.
너무 깔끔한데?
오,
당연하지.
오, 쉴드까.
쉴드까지.
오.
깡 막아버리잖아.
자, 일단 좋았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선윤이 할 목록. 숟가락 젓가락 차리기.
밥상, 밥상 뒤엎기.
<laughs> 밥상 뒤어.
안돼, 안돼. 안돼, 내가 엎을 거야.
안 돼.
<laughs>
그럼 민규 형 굶어서 죽어.
내가 엎을 거야. 나이스.
알았어. 지금 숟가락 젓가락 들고 민규 형한테 가는 중.
하고 있어.
나 준비됐어, 준비됐어.
오케이, 도착했어. 무시야.
싸발! 야, 조졌다. 아이, 잠깐!
아으.
아이, 저게 뭐야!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긴 해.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어, 아직 괜찮아.
설마? 나이스.
어, 나이스.
어, 그렇지. 음식 먹기 성공!
나이스. <laughs>
다행히 음식에 독이 없었어. 얘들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네.
좋았다. 인어공주 한번 해봐. 물착 한번 보여줘봐.
형, 이건 3턴이 메인이야.
아, 오케이.
이건 밥상을 없는 게 아니야. 이건 직접 떠다 먹어야, 이거는.
이건 형이 이번에 차려주는 거야.
오케이.
차려서 혼밥해야 해.
오케이. 저 상다리만 좀 펴놔봐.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앞접시까지는, 아유, 앞접시 거저 탔어.
저 기름 온도만 올려놔봐. 가라하게 내가 튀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단체 유령.
나이스.
오, 나이스. 좋은데?
간유.
미안, 불부터 켜봐.
Perfect, perfect.
미안, good.
아이씨. 간다, 간다. 보여줄게.
형, 물착만 하면 성공이야.
어, 떨어졌다.
꿀착 가보자. 자, 3, 2, 1. 지금이니!
아,
오! 아으.
나 이 부분 잘라주세요. 나.
편집점, 편집점.
편집, 편집.
아.
이 장면 유튜브에 나간다. 내 손목 건다.
추가속 보여줘.
야, 나중에 할 거 없을 때.
아.
아, 왜 늦게 말해! 까먹고 있었잖아!
에? 괜찮아, 우리 꼬꼬댁 해주겠지.
에휴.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퍼펙트.
아으!
아니, 퍼펙트 줬잖아!
버섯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기다려봐, 한번.
어, 보여주나?
잡아버렸잖아, 지금 다.
좋아, 좋아. 아, 뭐해!
아으, 얘도 문제네, 이씨.
<laughs>
<laughs> 아예 난 등수 올려줬어. 기다려봐. 이젠 선윤이 해주겠지.
선현이 마지막에 보여주겠지.
바로 앞이야. 우리가 다 잡아놨어, 지금. 바로 그거야.
그렇지. 자, 보여주나?
그치.
오, 오, 개노잼.
오.
편집, 편집?
탈진했어.
에?
예? 개꿀잼. <laughs> 뽑을려주세요.
1턴으로 가.
자, 자신있어 한 거 다 봤어. 기대한다. 자, 아까 위치계급 플레이 기대할게.
오케이.
왜 이렇게 불안해? <laughs> 아니, 뭔가 뒤에서 누가 올 것만 같아. 대기했다가, 그렇지. 자, 가보자. 가보자. 와리가리 하다 딱.
그렇지.
보여줬잖아.
오! 이 맵 타마가 몇 초야?
33초 3땡 아니야?
3, 3, 6. 죠.
양호하네, 양호하네. 근데 나였으면 사실 나는 36 나오긴 했어.
나도 한 3일까지는 나올 수 있다 생각해.
다음 턴 형 3턴 가봐. <laughs> 오케이.
한 번씩 하자. 누가 제일 잘 나오나 보자잉.
오케이.
분노 모아주지 마. 뭐, 아유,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바로 쓰고 슈로 푼 다음에 다시 모아도 되고.
씨발! <laughs>
<laughs>
형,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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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낫나? 형이 다시 모으고 싶다면 지금 빨리 슈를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
바로 썼는데?
자!
오,
얘들아, 형 무섭다! 됐다!
민크스 범인.
기록 없지.
아니, 그러게 분노를 왜 <laughs> 모아줘? 아, 나의 계획이 있었단 말이야. 나 여기서 끊고 이게 모으는 걸 잘 못한다고. 그래서 가서 딱 한 번 튕기고 쓸라 그랬는데, 아.
형, 빨리 말했어야지. <laughs>
<laughs>
윤기 형 기록 없음.
그렇지, 한 명 죽였잖아.
1대1.
야, 이러면 타머를 못 봐. 다 죽으면.
그렇네.
너 저 앞사람이 죽으면 측정 불가다. <laughs> 야!
얘가 죽었네.
오, 오케노, 오케노.
안 죽지, 안 죽지.
아!
응? 에휴, 네즈코 진짜. 형, 근데 2분 23초 오늘 1등 기록이야.
<laughs>
<laughs>
내가 1등이야.
인정이야.
이쪽으로 오는 사람이 한 명이 없네. 에휴.
되게 멋없게 하네.
3턴이 알아서 하라 할게.
탐험 할 수 있을라나? 다 사라지나?
이러면 무적 시간으로 이용하는 거야. 퍼펙트를 했어야지.
와! 정말 대단해! 꼬꼬댁이 BJ 선윤을 죽여버렸어요.
<laughs>
아니 이거는 난 억울해.
정말 대단해.
좀만 늦게 주든가 되게 롤러 오는데 그냥 갖다 바톤을 던져버리네 그냥.
퍼펙트를 했으면 안 죽었어.
퍼펙트를 했으면 살았어 확실히?
저거 퍼펙트 하면 빨고 저거 무적 시간으로 살아 형.
아니? 아이고 무적 없지 임마.
있어. 저 2단인 있어.
뭘 이달이 있어. 민정 자빠지는 거 못 봤어? 우린 몰랐으니까 네 잘못이야.
판결 내리겠습니다.
오케이.
민크스 무죄. 다시 한번 저 같은 타이밍에 해서 퍼펙트 해봐. 누구 말이 맞나 보게.
그거 나쁘지 않네.
오오오.
오. 아니면 아까 그 타이밍에 한번 바톤을 줘봐.
어? 야, 무적시간 있네. 아, 근데 렉인 것 같기도 해. 방금 렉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오!
오, 비상탈출 시스템 기깔나게 썼네.
나쁜 올챙이.
꼬리 살려라.
저 나쁜 올챙이.
나올.
나올 한번 혼내줘 봐라.
안 치여.
<laughs>
<laughs>
노분노로 보여주는 거요?
이건 노분으로도 가능할걸?
그치.
세뇌가 아니라 가지고.
지금이지.
아! <laughs> 민문철 결과 나왔다.
지금.
선윤승.
봐봐, 이 새끼야. 이 새끼.
아, 저 이걸 죽고 자빠졌네 진짜로.
에휴.
야, 보험료 청구할 테니까 보내라.
민크스 다시 한번 무죄.
오, 고고대.
보내버렸어 그냥 아예. 아, 죽어서까지 맞춰버렸어. 형 달려봐.
퍼펙트.
바로 줬어.
맞아, 1등으로 마무리하자. 시원하게.
인정. 1등으로 마무리해야지.
오. 아.
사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물쇠 풀면서
괜찮아 형. 우린. 아.
뭘 이렇게 다 맞아!
에휴.
나 너무 슬퍼.
슬프지 마.
퍼펙트!
어, 굿이야.
너 왜 이렇게 이거 못 맞추냐? <laughs> 판결 다시 합니다.
<laughs>
올챙이 승.
에?
꼬꼬댁인데 올챙이승이라고?
아, 꼬꼬댁 아미합니다.
잠시만.
아미합니다. 아니 계속 저 올챙이가 눈앞에 왔다 갔다 거리잖아.
<laughs> 오케이, 확인.
헷갈리게 말이야.
이겼잖아. 1등까지.
깔끔하잖아.
바로 그거야.
나만 고통받고 끝났네. 고생했다. 오늘 역대급 승률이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이달에 잘 못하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은 승률을 보여줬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어달리기에 대한 숙련도가 좀 있지 않나 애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오늘 영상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